윤석열 검찰총장을 대통령으로 만드신 이분의 지속적인 외침, 국민이여 깨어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조국을 구속하라. 그 외침에 어제 하나님께서 이재명에 대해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의 실형으로 화답하셨습니다. 선지자의 얘기는 항상 현실이 됐고 정설이 됐습니다. 이재명 구속을 통해 대한민국 공산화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고 전국을 순회하며 설파하신 이 시대의 영적 지도자, 이, 이제 이분의 메시지는 날쌘 금을 방불케 하듯 좌파들의 심장을 찌르고 있습니다. 천만 조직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수 있다 강조하신 이 시대 유일의 종교 지도자, 국민혁명의장, 사일구 부정선거 진실규명 국민총괄위원장, 한기총 대표장을 지내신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메리아 양메리입니다. 어제 십일월 십오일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이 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 공판에서 징역 일 년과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받은 선고가 확정되면 이재명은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고 향후 십 년 동안 선거에 출마할 수 없게 될 뿐더러 더불어민주당은 약 사백삼십사억 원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반환을 해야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물론 이재명이, 어, 항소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음, 일 심 판결이 이 심에서 뒤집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또 현재 이재명은 총 네 개의 재판이 걸려 있는데, 어, 벌써 첫 번째 재판에서 징역과 집행유예가 나온 것을 보면 아마 이번 계기를 통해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끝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하여 이재명은 본인의 정치 생명에 큰 위기를 맞은 이재명은 지금 민주당, 민노총 그리고 약 마흔세 개의 친야 단체들을 합세하여서 총동원시켜서 광화문 광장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미리 이 년 전에 예견하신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광화문 애국 국민들과 또 보수 자유우파 시민단체들을 총동원하여서 지금 지난주 십일월 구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광화문 광장에서 맞불 집회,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이재명을 구속하라 하는 맞불 집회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저는 지금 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재명에게 일 심 선고가 떨어졌으면 그냥 안일하게 집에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안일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서 더 투쟁을 하고 본격적인 전쟁은 지금부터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시고 이에 응하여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광화문 광장에 나와주셨는데요. 한번 오늘은 그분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현장 속으로 따라와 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익숙한 친근한 분을 지금 뵀는데요. 어, 어제 이재명이 일 년 징역과 이 년 집행유예가 나왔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거 이제 시작이고, 네, 앞으로 더 많은 징역과 더 많은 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저 건너편에 저번 주는 저 이재명 민주당 단체들이 아주 뜨겁게 나왔는데, 나름대로 뜨겁게 나왔는데 오늘 보니까 불이 다 꺼진 것 같아요. 그래서 민주당은 이제 끝나지 않았나 봅니다.
촛불이 꺼졌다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 약하죠. 이재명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습니까? 그럼 그 사람도 사형에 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어, 하나님께서 어, 일찍 어, 그 깜빵에 가게 하셨어야 되는 건데 어, 우리 애국 어, 국민들을 통해서 깜빵에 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전광 목사님 화이팅입니다. 네네.
너무 기뻤어요. 더러운 물이 싹 빠져나가는 기분이야.
너무 좋았고 진작에 갔어야 할 깜빵인데 여태 시간 끌다, 끌어서 못 간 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좀 이게 비도 오늘 진짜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좀 이게 좀 말이 좀 긴장이 좀 되긴 하는데
비가 와서
네. 그래도 이재명이 깜빵 가니까 이제 속이 후련한 것 같아요.
이천이 월드컵이 다시 온 줄 알았습니다. 사 강 간 것보다 더 기뻤습니다.
이제 인터뷰를 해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아, 일 년 너무 짧은 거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더 나와야 되긴 하겠지만 아직 심판받아야 될 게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 이후에 희망을 걸어봅니다.
어제 이재명이 일 년 징역, 이 년 집행유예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죠? 빨리 보내면 좋은데. <laughs>
얼만큼 때려야 이게 적합할까요?
그래도 이 년 그대로 다 때려가지고 법정 구속을 시킬 수만 있으면 좋은데 어제는 선거법이니까 안 되고 이제 이십오 일 위증 재판에 법정 구속을 시켜야죠.
네.
음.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이요.
인천에서.
예.
지금 이제 돌아가시는 건가요?
아니, 아직 안 돌아가요.
어휴, 끝까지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아, 저, 저쪽 애들이 뭐 좀 뭐 하고 있나 좀 보러 가는
어, <laughs> 훌륭하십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걱정했던 것보다 최소 집행유예 구속이라는 결과가 나와서 기뻤지만 이제부터 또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판사가 좌익 계열이잖아요. 그 중에서 그렇게 나왔다는 것은 실, 실형을 제대로 했더라면 오 년 정도 나와야 돼. 그리고 지금 이제 어제 재판 결과를 보고 우리 보수 대한민국은 절대 이겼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 앞으로 두 번이 남았어. 왜냐하면 지금 이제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보면은 뭐 이긴 것처럼 환호로 그러는데 그건 잘못이에요. 철저하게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좌익들의 특징이 세 가지예요. 아주 교활합니다. 우리가 봤잖아요.
네.
지금까지. 그리고 두 번째는 잔인하고 또 부도덕하고, 네, 이게 세 가지가 특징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히 경계를 해야 됩니다. 고비고비 잘 넘겨야 돼요.
맞습니다.
네. 교활하고 잔인하고 아주 부도덕한 극치. 이게 좌익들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경계를 낮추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번 십 일 후에 또 이십오 일인가 또 한 번의 재판이 있는데 그때도 우리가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서초동으로 다 모여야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 사실 그렇게 선고가 떨어지면 그냥 저희 집에서 쉬면 되는데 왜 또 힘들게 광화문 광장에 나오셨나요?
제가요? 아, 이제 이재명은 이 판 사 판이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 실제로 깜빵에 가기 전까지 최후의 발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도 저쪽에 몇 블럭 건, 건너 이재명이 뻔뻔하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광화문을 지켜야 나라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이재명이 이제 법정 구속이 확정이 됐잖아요. 그래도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네, 혹시 오늘 어디서 오셨나요?
경북 영주에서 왔어요.
들어보니까 목사님이신 것 같던데요. 어, 이렇게 애국운동을 하시면서 힘드시기도 하실 텐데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멀리서.
이재명을 깜빵으로, <laughs> 문재인을 깜빵으로, 한동훈을 깜빵으로, 그런 마음으로 제가 그 봉고차 빌려서 사람들 열두 명을 태우고 왔습니다.
이야.
이제 깜깜한 밤에 또 운전을 하고 영주로 내려가야 합니다.
저는 저기 광야교회 청와대 앞에 그때부터 나왔어요.
어. 이천십구 년부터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
물론 밤샌 적은 없지만은 밤 늦게까지 그 눈 오고 그럴 때 걱정이 돼가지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꼭 들렸다고.
우리가 집회에 꼭 나와야 되고 기도 꼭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일천만이 이 광화문에 모여갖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제 일 심 선고가 나왔으면 저희가 그냥 집에서 승리에 도취해서 안일하게 있을 수 있는데 되게 많은 분들께서 지금 광화문 집회에 지난주보다도 더 많이 나오셨거든요. 왜 나오신 것 같나요?
이거는 지금 급한 게 이재명이니까 저희가 이재명 이렇게 어, 법정 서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 구속 외치고 있지만 아까 전광훈 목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은 시작입니다. 이재명 보내고 그 다음 문재인 보내고 조국 보내고, 그리고 사람들이 헷갈리지 마셔야 하는 게 네, 국민의힘이라고 우파가 아닙니다. 제, 요즘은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한동훈도 같이 보내야 돼요. 그래서 전부 다 반국가를 외치고 반국가 세력에 동조하는 사람은 우파건 좌파건 전부 다 구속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육 년 동안 광화문 운동을 해오셨어요. 그 자리를 지켜오셨는데 항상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시나요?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나 또 한겨울에 눈이 오나 네, 한여름에 폭염이 오나 저희는 항상 광화문을 지켜왔고, 오히려 참 대조되는 게 건너편은 민주당이 주체적으로 자기 대표 이재명 지키겠다고 쟤네들도 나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오는데 네, 이 광화문 아스팔트 우파들은 세력이 없었어요. 광화문 이제 전광훈 목사님 전엔 세력이 없었지만 지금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끌어나가시지만 정말 한편으로 안타까운 거는 저쪽은 민주당이 정말 주도해서 나오는데 국민의힘은 오늘도 네, 어제 이재명 선고가 나왔는데 일 심이 나왔는데도 오늘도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우파가 맞나, 과연 한동훈이 나라를 위한 이 우파 지도자가 맞나, 이거는 의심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비록 어제 이재명이 일 심 공판에서 징역 일 년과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애국 국민분들께서 광화문 광장에 모이셔서 맞불 집회에 박차를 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정치 생명이 끝날 위기에 놓인 이재명은 어떻게 해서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 내란을 선동하고 각종 무장 시위들을 이어감으로써 대한민국의 큰 위기를 낳아 본인이 살기 위한 방탄용 탄핵 집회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말 많은 국민분들께서 팔 년 전에는 저희가 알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깨어 있어서 역사의 교훈을 얻고 과거의 교훈을 삼아 저희가 이번만큼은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지켜내고 자유통일을 완수하겠다, 이와 같은 마음가짐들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지난 육 년 동안 정말 많이 고생해주신 많은 애국 국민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청년으로서, 다음 세대의 청년으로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육 년 동안 저희가 다져온 투쟁력과 애국심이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왔다. 그래서 저 여러분 앞으로도 매주 토요일마다 이 광화문 광장에 오늘처럼 비가 오던 바람이 불던 앞으로 눈이 오던 제가 이 자리를 지키고 아직 나오지 않으신 모든 분들도 총동원하여 주셔서 이 광화문 광장을 애국의 광장, 대한민국의 광장으로 저희가 다시 탈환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메리 양메리였고요. 더 자세한 소식은 어, 너만몰라티비, 전광훈티비, 자유마을티비 참고해 주시고 꼭 안녕메리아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주에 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